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신명기 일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저들을 해방시키시죠. 자유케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저들을 친히 인도해 나오십니다. 그리고 광야라고 하는 곳을 지나게 되는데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해방시키신 목적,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하시기 위한 그 지역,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정착하도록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전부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시고 하나님이 친히 주관하시고 이루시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단락을 보면 세 단락을 볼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종으로 살고 있는, 노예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애굽에서 종이라고 하는 신분에서 자유를 받았습니다. 이제 종이 아니죠. 자유를 받았으니까. 그리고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나와서 이제 광야에서 지나게 되는데 그 광야라고 하는 삶을 저들이 사는 것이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살도록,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 죄의 종으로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교회는 다니지만은 아직까지 구원받지 못한 자들. 구원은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마련하신 유일한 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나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주님을 내가 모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 모시는 자는 애굽에서 해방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지 않은 자는 애굽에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다릅니다. 교회는 비록 다니지만은 아직까지 신앙이 자라지 못한 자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예, 세상에 있다가 이제 교회 누구의 전도를 따라서 누구의 인도를 따라서 이제 그 자리에 있게 되었으니까요. 그런데 그곳에서 그 죄의 지배하에서 죄의 종이라고 하는 그러한 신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나의 모든 죄가 용서받을, 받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살아계시니까요. 내가 인격적으로 영접하면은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셔야만 비로소 그 사람이 애굽에서 나온 사람이 됩니다. 죄의 종에서 해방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모시면은 그 사람은 죄의 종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신분을 받게 됩니다. 놀랍지요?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내리시는 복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구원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인해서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고 그 다음에 광야 생활이 있습니다. 광야 생활이 무엇이냐? 광야 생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같이 계시는데도 실제 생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자기가 옳다고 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광야 생활입니다. 여전히 그것은 죄의 종의 생활의 습관입니다. 죄의, 죄의 신분에서는 벗어나서 죄의 종은 아니지만은 그가 이제까지 살았던 그 삶의 습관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합니다. 그 신분은 이제 빠져나와서 죄의 종은 아니지만은 그 사람의 성품에 묻어있는 그 죄의 습관은 그대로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세상 좋아하고 죄의 생각 좋아하고 자기 자신을 섬기고, 그러면은 그 삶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광야입니다. 아무리 세상의 것을 채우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채운다 한들 잠깐 기쁨은 있을는지는 모르지만은 여전히 광야입니다. 공허하고 시기와 질투심과 분노와 미움과 교만과 이러한 죄의 생각으로 인하여서 시달림 받습니다. 이것이 광야 생활이에요. 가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고 가끔 하나님의 도움으로 기적을 만나서 기뻐하기도 하고 잠깐 즐거워하기도 하지만은 그것은 안개와 같이 다 잠시 오면 다 사라지고 여전히 그는 죄의 종의 습관대로 살아갑니다. 자기 성질대로 살고 자기가 판단하고 살고 하나님의 판단하에 하나님의 지배하에 하나님의 간섭 아래 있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것이 광야 생활이에요. 원망하고요. 뭐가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원망해요. 하나님을 원망해요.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이것이 죄의 종의 습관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죠. 안타까운 것은 이 신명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하나님의 전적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이제 노예가 아니죠. 빠져나왔으니까. 애굽의 왕이 해방을 주었으니까 나왔지요. 그런데 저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광야에서 살다가 그냥 생애를 마감했습니다. 이거 여러분 놀라운 사건입니다. 광야에서 살다가 죽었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자기 성격대로 살다가 자기 죄의 성품 따라 살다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잠깐 하나님의 어떠한 기쁨, 즐거움, 맛을 보지요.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내려주신 복에 감사는 하였지만 그것은 잠깐이고 여전히 죄의 즐거움, 죄에서 오는 고통, 사망의 생각에 찔림을 받고 눌림을 받고 멍에를 메고 고통스럽게 살아갑니다. 이것이 광야 생활이에요. 불뱀에 물려서 그 독성에, 독성이 퍼져서 죽을 고생을 하고, 이것이 광야 생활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너무 말씀을 들으면은 하나님 안에서 복이 넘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칩니다. 그런 설교 들을 때 우리는 할렐루야 하지만은 실제로는 그런 경험은 없고 성, 설교 들을 때만 잠깐 그냥 그 동의하고 실제적으로는 죄의 성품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의 성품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광야에서 살다가 그냥 생애를 마치는 자들이 많다, 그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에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다. 하나님의 생명이 넘친다. 그 말이에요. 죄에서는 고통과 괴로움과 잠깐 즐거움도 그거는 마약의 즐거움이지 불행케 하는 즐거움이지 나를 참 행복하게 하는 즐거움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이 가나안 땅에서의 삶은 그것이 성령의 충만한 삶이에요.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지면은 거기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어, 말만 듣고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분명하게 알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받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은혜 충만한 삶이에요. 이것이 가나안 땅의 삶이라고요. 가나안 땅의 삶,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이곳에서 살기를 원하셨잖아요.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살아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 죄가 충만하게 살아가는 광야 생활하지 마시고 성령이 충만한 젖과 꿀이 생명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충만하고 그런 곳에서 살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 수 있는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주어진 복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광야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은 아는데, 하나님은 아는데요. 입으로는 신실한데요. 그 가슴은 하나님하고 멀리 있습니다. 멀리 있어요. 멀리 있으니까 그 가슴은 보이는 이 세상에, 세상으로부터의 감동은 잘 받지만은 하나님에 관하여서는 감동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마음이 멀리 있으니까요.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은, 불을 가까이 하면은 내가 따뜻함을 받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하나님이 채워져요. 하나님이 채워져요. 하나님이 채워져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지요. 하나님이 채워져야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지요. 하나님이 채워져야 하나님의 생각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죠. 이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이곳에 살기를 하나님은 뜻하시고 원하시는 것입니다. 항상 정신 차려서 하나님에게로부터 멀어지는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지키셔야 합니다. 이 세상의 삶이 마감되는 그날까지 가나안 땅에 살다가 또 영적으로는 또 광야로 들어가는 그러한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되지 아니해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서 맛을 보고 경험을 한 사람일지라도 죄의 유혹에 빠져서 가나안 땅으로, 어, 광야로 다시 들어가서 광야에서 장막을 치고 사는 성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통스럽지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가나안 땅에서 살다가 우리 아버지께서 부르시는 그날 천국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여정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복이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하나님이 채워져요. 하나님이 하나님에게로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거예요. 생명의 능력이 흐르고요. 인내의 능력이 흐르고요. 넓은 마음이 흐르고요. 감사가 나타나고요. 이거 전부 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내 마음에서 솟아납니다. 그 능력을 받아야 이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지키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를 잘 섬기는 효자로 살다가 천국에서 아버지 앞에 설 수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장막을 치고 살지 않도록 결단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우리 주님 모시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시도록 믿음을 굳건히 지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